Easy go.
오레오들 그리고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ONIX입니다. 자, 오늘은 어떤 가치를 알아볼 거냐, 바로 이 까마귀를 알아볼 겁니다. 날타 까마귀인데요, 바로 알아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여기 사람이 엄청 없잖아. 엥? 저기로 가볼까? 아, 저기 모여있구만. 오, 여기 좀 부자 서버 느낌이 난다. 오, 유니콘. 아니야, 이거 순로. 그 다음에 박드. 그리고 오, 얼드 있고 유니콘, 순로. 자, 거래 바로 들어왔죠? 첫 번째 사람은 뭘 올려줄까요? 오! 아콘? 아콘이면 비슷한데? 잠깐만. 어? 바로 수락을 누른다고? 그러면 요것보다는 좀 더 가치가 있는 걸 거예요. 자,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은 사람인데 이거? 네온 레전더리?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요것도 안됩니다. 일단은 더 보도록 할게요. 지금 뭐 요 정도만 해도 이렇게 나오는 거 보면 충분히 다른 것도 얻을 수 있다는 것 같은데요. 보도록 합시다. 자, 다시 들어왔어요. 근데 오, 잠깐만, 네온까지인데 이건? 요 정도까지인데요? 네온에 날탈, 그리고 부엉이 3마리. 네온이면 잠깐만, 부엉이 아니야, 이거 네온이어도 비슷할 것 같은데? 와, 요것도 된다고? 근데 일단은 얼드 정도를 받고 싶으니까 거절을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거래는 많이 들어오네요. 자, 까마귀 올려주도록 합시다. 까마귀. 아, 잠깐만, 이건 아니지. 요것도 아니죠. 요거 아니야. 요것도 아니에요. 요거에 따라서 뭐 취향에 따라서 다를 수도 있지만 아콘이 아마 조금 더 비쌀 거예요. 조금 더 비쌀 거예요, 아콘이. 그래도 최대한의 이득을 보기 위해서 한번 보도록 하죠. 자, 거래 들어왔고요. 올려보도록 할게요. 잠깐만. 아, 뭐야? 요거 무조건 손해죠. 유니콘 해봤자 많은 가치가 아니기 때문에. 그래도 골든 유니콘이네. 골든 유니콘. 그래도 이거는 무조건 손해입니다. 자, 다음 거래 들어왔고요.
뭘 올려주실 건가요? 아이, 프로스트 퓨리는 까마귀에 비빌 가치는 아닌데. 아까 아콘이 제일 이득이었던 것 같거든요. 조금의 이득은 있었던 것 같아요. 아콘 정도면 까마귀보다는 살짝 가치가 높은 걸로 알고 있기 때문에 아콘 정도면 이득이었던 것 같은데, 여기 서버에서는 이제 볼 사람이 없을 것 같은데. 자, 얼드 올려주세요. 솔직히 얼드 올렸다. 설마? 설마? 얼드 안 되는구나. 얼드 정도면 진짜 초이득 거래인데. 아니, 메타록스 네온셋인가요 이거? 갓난 갓난 갓난인데? 10대 갓난 갓난? 에이, 요건 좀 아니지. 근데 이 사람 메탈소 왜 이리 많냐? 오, 와, 나 거래창에 불가사리 올라온 건 처음 보네. 요건 그래도 안된다. 자, 다음 거래 들어왔고요. 햇살, 네온, 네온, 네온 두 마리네? 네온 두 마리여도 이 쥐가 그렇게 큰 가치가 있는 게 아닐 텐데. 쥐 바로 수락 눌러주는데 전 바로 거절 누릅니다. 자, 들어왔고요. 까마귀, 너는? 네온 젖소, 네온 젖소, <laughs> 네온 젖소요? 절대 안되죠? 바로 취소. 자, 다음 거래 들어왔고요. 오! 야, 이 정도면 되는 거 아닌가? 요 정도면 되는 거 아닌가? 오, 요것도 아니야, 이게 더 가치가 낫나? 일단 수락 쉽게 눌러주는 모습이고요. 와, 까마귀 가치가 어느 정도 지금 대략 선은 보이고 있거든요. 아콘보다 살짝 위? 아니면 아콘 정도 생각하면 될 것 같은데, 한 거래 두 번 정도만 더 보도록 할게요. 자, 마지막 거래입니다. 과연 어떤 걸? 오, 네온 프루시다. 요 정도도 비슷할 것 같은데요? 네온 퓨리에, 와, 수락까지 눌러주는 모습. 자, 요 정도 한 물약으로 따지면 한 4, 5셋? 4, 5셋 정도 생각하면 되겠죠? 5셋 정도? 까마귀의 가치를 한번 알아봤는데요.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는 이득인 거래가 있었나요? 만약 있었다면 댓글에 알려주세요. 오늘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